계란찜기를 찾고 계신가요? Bear 올스텐 미니 계란찜기는 1단 타이머 기능과 360도 순환가열로 완벽한 조리를 자랑합니다. 분리형 찜판과 용기로 세척이 간편하며 좌우 손잡이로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30분 타이머와 자동전원차단 기능으로 요리 중에도 안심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딱 맞습니다. 열차단 버튼과 화상방지 뚜껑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알림음과 작동 램프로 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사용이 편리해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고구마, 호빵 등 다양한 요리도 가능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실속형 제품입니다. 요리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다이얼식 조작부와 스팀 기능으로 건강한 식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